안녕하세요, 강철물고기입니다. 지금 오메가에서 엄청난 녀석을 내놓았더라고요. 무슨 모델이냐면 바로 문워치입니다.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칼리버 321 모델이 새로 나왔는데, 제가 문워치 역사를 설명하다가 그 중에서 나온 모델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보니까 설명에도 나와 있네요. 우주비행사 에드워드 화이트가 1965년 최초의 우주유행 시 착용했던 3세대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모델 맞네요. 일단 케이스 크기가 39.7mm, 그리고 베젤은 블랙 세라믹을 썼네요. 오, 대박이다. 아, 그리고 이 모델은 원래 crown guard가 없는 모델이고요. 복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로고를 보면 프로페셔널이라는 글자가 없죠. 프로페셔널 글자는 이 다음 세대에서, 그리고 로고는 쭈꾸미 모양이죠. 옛날 오메가 로고. 기존 문워치보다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원래 문워치라고 하면 비대칭 케이스가 조금 유명하죠. 근데 저는 비대칭 케이스보다는 이렇게 일반적인 케이스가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기존 문워치 bracelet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세련돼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것도 아마 복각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오른쪽 사진을 보면 바로 movement입니다. 얼마 전에 플래티늄 한정판으로 나왔는데 그때 이 movement가 들어갔죠. 오메가 칼리버 321 movement. 자, 보시면 특징으로는 르마니아 2310 movement를 기반으로 한 movement입니다. 자, 이 movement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파테 필립이나 타 브랜드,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이 movement를 수정해서 사용할 정도예요. 이 movement가 아무래도 대중성을 위해서 일명 downgrade, color mill 방식에서 cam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심미성이나 조작감이 완전 달라요. 오메가 칼리버 861로 바뀌었을 거예요. 칼리버 321은 한동안 볼 수가 없었죠. 역시 오메가 홈페이지에서도 오메가 칼리버 321을 밀어주는 분위기. 자, 여기 보이는 게 플래티늄 모델이죠. 그 당시에 칼리버 321이 들어가서 다시 movement를 볼 수 있는 거구나 라고 했는데 이게 가격이 거의 6,000, 7,000에 나왔죠. 사람들이 정말 아쉬워했는데 이렇게 steel 모델로 출시를 해줬네요. 시계 상세 정보를 보면 2020년 초부터 부티크에서 구입 가능. 이건 아마 부티크에 바로 물어보셔야 될 겁니다. 제가 보니까 First Omega In Space 모델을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한 것 같습니다. 기존에 있는 모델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아무래도 가격인데, 일단 가격은 제가 방금 인스타그램에서 보니까 13,000프랑이라고 하더라고요. 대충 환율로 따지면 한번 볼까요? 정확하게 1561만 7,420원. 대충 여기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겠죠. 1600만원, 더 높으면은 1700까지 가겠죠. 저 돈이면 차라리 이 칼리버 321을 기다린 분은 이 시계를 구매를 할 것이고, 아니면 가격이 조금 비싸다 이렇게 느껴지시면 구매를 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가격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 항상 남들보다 앞선 스펙을 쌓으려고 노력하는 거는 보이거든요. 근데 가격이 너무 계속 올라가는 느낌이랄까요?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하여튼 오메가 321 무브먼트 정말 기다렸는데 가격이 너무 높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여기까지. 아참, 리뷰는 제가 이번 주 금요일 전에는 꼭 올릴게요. 그럼 바이바이.